할렐루야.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가 정말로 자격이 없는데 그 당회장 목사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몇 번씩이나 세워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T나 T 공동체 사역을 섬긴 것이 이제 벌써 한 20년 정도 돼갑니다. 20년 정도 돼가고, 유병희 목사님, 존경하는 우리 유 목사님 만난 게 2008년 8월이니까 이제 거의 만 8년이 다 돼가죠. 그래서 아마 15학기나 16학기 정도 공부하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우림교회가 이제 시작한 지가 한 8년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섬겼는데 20년 동안, 거의 20년 동안 교회의 성도들의 양육만을, 그 부분만을 집중적으로 섬기면서 점점 처음에는 흐릿했던 게 아침 새벽에 정말로 밝은 금성이 뜨는 것 같이 샛별같이 점점 더 뚜렷하게 올라오는 생각이 있습니다. 요즘 와서 이제 점점 더 뚜렷한 것 같습니다. 나이가 이제 우리말로 7학년 가까워지고 이제 사역을 잘 정리하고 해야 될 때가 되니까 이 생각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첫 번째, 제가 하는 또는 우리가 하는 이 사역이, 이 일이 참으로 성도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가? 정말로 도움이 되고 있는가? 그냥 한 학기 한 학기 한 과목 한 과목 그냥 공부하는 자료 제공한 게 아니라 정말로 성도님들이 변화받고 예수님 닮아가고 서로 친밀해지고 하는 그런 일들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자꾸 질문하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예. 두 번째로, 아멘이 별로 크지가 않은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쓰입니다. 두 번째로 제 질문은 성도님들 개개인만이 아니라 교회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 교회에 좀 분리가 돼 있고 잘 알지 못하고 하던 성도들끼리 잘 알고, 교회가 그냥 뭣도 모르게 왔다 가고 누가 누군지 모르고 하던 교회에서 아, 교회 가면은 이분도 알고 저분도 알고 만나는 사람마다 다 친밀하고 친하고 좋고, 전에는 사이가 안 좋던 분들하고도 사이가 좋아지고, 이렇게 교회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 이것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는 개개의 성도들과 교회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참으로 우리가 가장 중심은 이겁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전파, 복음의 진보에 도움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는데 도움을 주고 있는가? 아니면은 교회라는 하나의 꽃동산만 만들어가는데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가? 그러죠? 예수님이 원하신 건 그게 아니죠. 너희는 가서 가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셨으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 머물고 있으면 안 되고 가야 된다. 물론 처음에는 교회가 든든해지고 성도님들이 든든해져야 되겠지만은 이제는 가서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갖다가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TEE 코리아 또는 TEE 공동체학습이 성도님들과 교회에 도움이 된다면 어디까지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어느 수준까지 될 수 있을까? 아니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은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저에게 많은 통찰을 갖다가 준 말씀이고요. 또 제가 강의 때마다 쓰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제 생각하기에 오늘 예우림교회와 성도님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말씀을 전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신약개론 공부하셨으면 잘 아시죠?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정말로 사랑하던 교회입니다. 처음에 선교여행 떠날 때부터 마음에 있었을 테고 2차 선교여행 때는 아시아로 가려고. 아시아가 어딥니까? 아시아의 중심은 에베소입니다. 즉 아시아로 가려고 했었다는 것은 에베소로 가려고 했었다는 얘기인데, 에베소로 가려고 노력했는데 성령님이 막아서 못 가고 그 다음에 또 가려고 했는데 안 되고 안 되고 해가지고 이제 마케도니아로 흘러갔죠. 했는데 3차 선교여행 때 마침내 원하던 에베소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의 선교여행 역사상 가장 긴 시기 거의 한 3년 가까이 머물면서 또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있으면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했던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의 선교의 중심이고 제 생각하기에는 또 이 교회를 사도 바울이 굉장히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에 가서 감옥에 가서 붙잡혀 있으면서까지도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성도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와 간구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고, 어떤 분들은 이 기도가 바울의 간구, 기도와 간구의 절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바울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구한 가장 높은 수준의 것을 갖다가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바울의 기도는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천지의 창조주이고 모든 것의 주재이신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빈다로 시작하고, 간구하는 내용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16절에 나옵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 말씀을 풀어서 제가 대신 기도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당신의 거룩한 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의 첫 번째입니다. 뭡니까? 돈을 많이 벌게 축복받게가 아니라 첫 번째 기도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십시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의 속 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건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간구는 17절 상반부에 나옵니다. 17절 상반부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얼마나 귀한 기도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간구는 이것입니다. 17절 하반절에서 19절 상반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아멘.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를 바꾸면 이렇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예우림교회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지지 말고 모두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튼튼히 뿌리 박고, 아멘. 예, 너무 좋습니다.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인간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정말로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예, 그리스도의 사랑, 그 큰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좀 이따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결론적인 간구는 19절에 나옵니다. 결론적인 간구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19절 하반절 시작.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여러분이 다 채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평안함과 그 모든 것이 여러분 안에 똑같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말을 바꾸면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같이 되게 하옵소서. 예. 까딱 잘못하면 이단 비슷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완전히 닮아서 하나님같이 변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우리가 보통 처음에 나오는 기도 보시면은, 그죠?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하시고, 그죠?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영의 눈이 뜨이게 하시고, 이런 구원받게 하시고, 은혜 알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해 주시고, 복받게 하시고, 이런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뛰어넘어서 무슨 얘기야? 하나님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아멘하기 힘드시죠? 그죠? 힘듭니다. 왜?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걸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저 우리는 인간이니까 그냥 믿고 복받고 하는 걸로 지금까지 만족하셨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사도 바울 기도는 교회 성도님들의 완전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되도록 하시옵소서. 그래서 이 많은 학자들이 이것을 사도 바울의 기도의 간구의 최고봉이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목회자들이 좀 욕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말씀을 보고. 너무 성도님들 수준을 갖다가 좀 이렇게 높지 않게 봐가지고, 그죠? 적당한 데서 기도를 그치지 않았나 하고 제가 이 말씀을 읽고 회개했어요. 왜? 사도 바울은 기도하는 게 뭡니까? 우리 성도들이 모두 다 거룩하게 되게 하시고 다 예수님 닮게 하시고 하나님같이 성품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이다. 예우림교회 성도님들도 다 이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를 약간 의아하게 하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빨리 지나갔는데 세 번째 간구 17절 하반절에서 19절 상반절. 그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라 그랬는데 이 말씀 자체가 조금 모순돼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첫 번째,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떻다고요? 모든 지식을 넘어선다 그랬어요. 인간이 알 수 있는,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다 넘어선다. 그 정도로 아주 크고 대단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 놓고 하는 얘기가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알아라. 이것이 하나님을 닮게 되는 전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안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을 수가 없어요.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여기 다 거룩하시고 TEE 공동체학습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다 성숙 많이 하셨는데, 그죠? 많이 하셨죠? 하셨는데, 예, 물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아십니까? 아십니까? 모르시죠? 모릅니다. 얼마나 긴지 아십니까? 몰라요. 얼마나 높은지 아십니까? 몰라요. 얼마나 깊은지 아십니까? 몰라요. 어떻게 알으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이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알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알라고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인간이 하나님의 어떤 위대함을 아는 것은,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알겠다는 것은 마치 조그만 컵 하나 가지고 동해안 바닷가에 가가지고 물 뜨면서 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태평양 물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재볼까? 그러고 시작하는 거나 똑같다 그래요. 되겠습니까? 안 돼요. 이것을 제가 이제 그 양육사역을 처음 시작하면서 생각했던 게 소그룹 하면서 비유가 뭔가 하면은 우리말로 이제 장님 코끼리 만지자 그러죠. 요새는 장님 안 그러고 맹인 그러는데 맹인 코끼리 만지기 무슨 얘기입니까? 아무리 해봤자 소용없다. 맹인이 아무리 코끼리 만져봤자 코끼리 그릴 수 없다. 코끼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둘레둘레 가면서 눈으로 봐야지 되지. 맹인은 만져봤자, 어떤 맹인은 얘기할 때 코끼리는 기둥 같다라고 얘기할 때고, 어떤 맹인은 뭐 길다란 튜브 같다 그러고, 어떤 맹인은 펄럭펄럭 나팔 만져보고 귀 만져보고 부채 같다 그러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다 틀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은 마치 맹인이 코끼리 만지는 것하고 똑같고 컵 가지고 태평양 물을 젤라 그러는 것하고 똑같다. 무슨 얘기? 불가능한 얘기, 할 수 없는 얘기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서 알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알라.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얼마나 큰지를 갖다 알아요. 넓이가 무슨 얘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예수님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길이는 뭐예요? 2000년 역사를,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셨는지. 높이가 뭐예요? 얼마나 그 사랑이 하늘 저 높이까지 닿는지. 깊이가 뭐예요? 얼마나 우리 개개인의 심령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지, 이것을 갖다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모른다. 그런데 참 성경은 완전해요. 그죠? 성경은 우리를 실망시키잖아요. 사도 바울이 18절 바로 앞에 제일 처음에 그 방법을 얘기하고 있어요. 18절 바로 앞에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할렐루야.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든 4차원적인 면을 다 알 수 있다고요? 어떻게? 모든 성도와 함께. 다 같이 모든 성도와 함께. 아멘.
뭡니까? 개인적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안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자신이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소그룹에서 얘기하실 때 혼자 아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겪은 받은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을 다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아시겠습니까? 알 수 있겠습니까? 어떠셨어요? 예, 조금 더 알 수 있죠. 근데 7, 8명 가지고는 그렇게 많이는 모를 겁니다. 그런데 1학기, 2학기, 10학기, 20학기 가면서 전부 다 매번 다른 성도들하고 계속 앉아가지고 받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면은 얼마나 더 많이 알까요? 바울이 하는 얘기는 그 얘기예요. 여러분, 개개인이 나 혼자서 예수님 믿어가지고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누구 얘기인가 하면 유명한 요한 웨슬리 얘기예요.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리 얘기예요. 웨슬리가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아무도 천국에 혼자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다. 그랬어요. 무시무시한 얘기죠? 나 혼자 예수 잘 믿어서 천국에 간다? 웨슬리 말에 의하면 그건 불가능한 얘기예요. 왜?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알 수가 없다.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렇게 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는가? 웨슬리의 말을 주석한 분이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교회는 완전하지 않고, 그죠? 교회 완전하지 않죠. 교회 완전합니까? 예우림교회 완전합니까? 아멘. 그래야죠. 아니라도 아멘 그래요. 성도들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죠? 나는 완전한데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옆에 있는 집사님, 권사님 보면은 아이고 왜 저래? 그리고 기도가 저절로 나오죠? 아닙니까? 예, 우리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습니다. 나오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 옆에 있는 장로님, 집사님, 안수집사님, 권사님이 완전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벌써 하늘에 가 있죠. 다 뭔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거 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 교회는 완전하지 않고 성도들 개개인도 완전하지 않지만은 교회에서 성도들의 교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수 있다. 그랬어요. 웨슬리 말이에요. 어디에서? 성도들의 교제 안에서. 성도들의 교제 안에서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고 예수님 사랑을 알고 하나님 사랑을 알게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은 성도들이 성숙하고 거룩해지는 데에는 예배도 물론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은 보다 더 높은 영적인 수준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의 성도들 간의 교제가 필수적이다. 그리고 그 교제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가 얘기하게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다 같이 자기 경험을 얘기해야 된다. 그리고 성도들 각 사람은 다른 성도들에게서 배우는 것입니다. 배워서 어디 간다고요? 천국 간다. 하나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천국 갈 수 있게 된다. 웨슬리 말에 의하면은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디를 못 가요? 천국을 못 간대요. 저는 그건 다 믿지는 않습니다. 웨슬리는 감리교고 우리는 장로교니까 좀 다릅니다. 다르지만은 굉장히 많은 것을 갖다가 우리에게 얘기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장님이 코끼리 만져가지고 코끼리를 못 그리지만은 각각의 장님이 만지고 나서 아, 나는 다리를 만졌는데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나는 귀를 만졌다는데 귀는 이렇게 생겼고, 나는 코 만졌는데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여러 수십 명의 장님들이 모여서 자기가 만진 코끼리 모양을 다 얘기하고 그리게 하면은 어슴풋하게, 어렴풋하게 좀 코끼리가 되지 않을까요? 마찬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도 우리 개개인은 전혀 모르지만은 내가 받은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의 일부분밖에 안 되지만은, 아주 조그만 일부분밖에 안 되지만은 성도님들이 받은 사랑을 다 합쳐서 놓으면은 하나님 사랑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갖다가 점점 더 뚜렷하게 알게 돼 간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도 간의 교제가 굉장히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내가 천국 가는데 엄청나게 필수적인 도움을 갖다가 주는 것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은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 이제 조금 달리 보입니까? 한번 보십시오. 왜 저래가 아니라 옆에 있는 성도님이 없으면 내가 뭐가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 수도 없고 천국 가는데도 지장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전에는 그냥 별로였는데 이제는 어떻게 보입니까? 옆에 있는 분이 귀하지 않습니까? 없으면 안 돼요. 옆에 성도 없으면 나한테 큰 지장이 있어요. 그죠? 옆에 있는 성도님이 내 보배예요. 아멘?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내 보배입니다. 옆에 뒤로 둘러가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내 보배입니다.
네. 네. 사실입니다. 성도님들이 옆에 있는 동료들이 없으면은 나는 믿음 생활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내가 예수님 알 수도 없습니다. 내 믿음의 불이 꺼져갈 때, 신앙의 불이 꺼져갈 때 그 불을 되살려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이고 교회의 성도들이에요. 나 혼자서는 안 돼요. 왜? 세상 살아가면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엎어지고 자빠지고 하다 보면은 언제 불이 꺼질지 몰라요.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프거나 뭐 완전히 죽을 지경이라도 주일날 교회에 나오는 것, 이 습관 굉장히 중요하고, 그죠? 중요합니다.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율법적으로 얘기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게 내 믿음, 내가 믿음의 어두운 골짜기, 믿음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갈 때 나를 살려주는 불씨예요. 그게 교회예요. 그죠? 성도님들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중히 여기시고 예배를 중히 여기시고 그 다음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내 보배처럼 여겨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 장님이지만은, 장님 같지만은 옆에 있는 장님 성도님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코끼리를 갖다가 그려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장님이 그리는 코끼리, 장님이 그리는 코끼리. 그죠? 그런데 이게 숫자가 워낙 많이 되다 보면은 장님들도 모여서 완전한 코끼리를 갖다가 그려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오늘 이제 T 수료식이니까 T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T라고 안 그러고 T 공동체 학습이라고 그럽니다. 왠가 하면은 전에하고 많이 T, 옛날에 우리 2007년에 하던 T하고 지금은 100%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이나 이제 내년 초쯤 돼가지고는 저희가 인도자들 대상으로 해서 다시 재훈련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할 텐데 T가 T 공동체 학습으로 변했습니다. T 공동체 학습은 교회에 중요합니까? 제가 생각할 때 예, 그렇습니다. 왜 중요합니까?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를 할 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교제하는 것은 별로 성숙에 도움이 안 돼요. 어떻게 교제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서 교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사랑을 알라 그러면은 각자가 하나님 사랑을 받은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려고 하면 각자가 생각하는 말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 근본적인 재료를 제공해 주는 게 뭔가 하면은 공동체학습의 교제들이고 모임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말씀 안에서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자신의 신앙을 통해서 경험하고 배운 것을 얘기하고 가르치고 서로에게 배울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T 공동체학습은 교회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학습에서 모여서 하는 것은 강사한테 강의 듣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 나누어서 우리가 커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각자가 받은 은혜를 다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각각의 성도들에게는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동체학습에서는 귀 기울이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내 생각을 얘기하지만은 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니, 내 앞에 보배들이 그냥 원석 다이아몬드 같은 분들이 번쩍번쩍 하면서 7, 8명이 앉아있는데 내가 뭐가 잘났다고 그렇게 계속 얘기하겠습니까? 나는 겸손하게 잠깐 얘기하고 저 보배들이 나에게 주려고 하는 걸 갖다가 얘기 들어야지. 아니, 이득이 되지. 그죠? 내 자랑하려다가는 이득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잘 들으시기 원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갖다가 알아갈 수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에 든든히 뿌리박고 요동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 것은 이겁니다. 예우림교회가 이제 TEE 공동체학습을 많이 하시는데 올해만 하더라도 한 350명 정도 하셨나요? 1학기에? 그 정도 되죠? 예. 한 300명, 350명 되는데 굉장히 비율을 봐서 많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유 목사님은 속으로 뿌듯해하고 자랑하시고 계실지 모르는데 저는 거기서 그치고 싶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이 예우림교회에 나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천국 가셔야 되잖아요. 맞죠? 예, 다 하나님 사랑 아셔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하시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같이 공부합시다. 예. 뭐 T 하셔도 좋고 딴 거 하셔도 좋습니다. 좋은데 다 소그룹에서 같이 하실 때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정말로 마지막 날에 들려 올라가든지 이런 일이 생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 같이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완전함 같이 완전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이 여러분의 심령에 깊이 새겨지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장님 같은 맹인 같은 존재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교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 보배 같은 성도들을 옆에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다 같이 천국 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다 회개하고 내려놓고 지금부터는 옆에 있는 성도들 하나하나를 정말 100캐럿 다이아몬드보다 훨씬 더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나보다 낮게 여겨서 정말 이 교회가 하나 되고 귀한 공동체가 되고 우리가 다 같이 거룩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놓지 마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